어제 청와대를 떠났죠. 그런데 그 기간 청와대에 남아있는 기록물 파기가 혹시 목적 아니었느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습니다. 자, 더 이게 중요한 문제가 정상적으로 퇴임한 대통령이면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 의해서 차근차근 절차를 밟으면 됩니다만 현재 박 전 대통령은 피의자라서 이 기록물들이 이 검찰 수사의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되기 때문에 더 민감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 문제 어떻게 봐야 할지 전문가를 한번 초대했습니다. 알권리연구센터의 전진한 소장이세요. 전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현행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 의하면 정상적으로 퇴임했다고 치고 말이죠.
네.
현재 이제 대통령직에 있다가 전직 대통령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현 청와대에 남아있는 기록을 우선 분류부터 해야 되는 거죠.
예, 만약에 정상적인 이제 퇴임을 하셨다면, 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퇴임 직전 육 개월 전부터요, 준비를 하기 시작해서 그 완료를 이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음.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탄핵이 됐기 때문에 그런 절차가 이제 아예, 아예 의미가 없어진 것이죠.
어, 시작조차 못한 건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 육 개월 동안 대통령이 주도해서 뭐는 뭐, 무슨, 무슨 기록물, 무슨 기록물, 어떤 게 있어요, 거기에?
예, 대통령 기록에는 우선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라는 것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비밀 기록, 그 다음에 정보공개법에 의해서 공개, 비공개 기록이 있습니다.
지정 기록물. 비밀. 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인데요.
예.
이것은 이제 대통령이 재임 기간 동안 생산한 기록들을 본인이 이제 이런 기록들은 좀 보호를 해달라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하게 되면, 어, 최대 십오 년에서 삼십 년까지 이렇게 그 본인만 볼 수 있도록, 어, 예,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지정하게 되면 박근혜 대통령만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제도가 바로 대통령 지정 기록 제도입니다.
음. 아하. 예. 본인만. 네. 그게 비밀 기록보다 또 더 비밀스러운 거게 되는군요.
비밀 기록은 고위공직자들은 반드시 봐야 되는 기록들입니다. 예, 왜냐하면 뭐 주, 주중관계, 주일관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는 사람들의 범위의 차이인 것이지 누군가 반드시 봐야 되는 것이고요.
음. 예. 일 급 비밀, 이 급 비밀에 따라서 비밀 취급 인가받은 고위공직자는 볼 수 있는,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장관급, 차관급인데 지정기록물은 그것과 관계없이 지정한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어. 예.
그래서 굉장히 좀 그 보호 범위가 비밀 기록보다도 훨씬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럼 저 대통령 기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요 지정 기록물 부분이군요.
네, 지정기록물을 이제 너무 과하게 지정하게 되면 뭐 이명박 대통령 때 그런 논란이 좀 있었는데요.
음.
이게 이제 너무 외부에서는 알 수 없게 되고 또 그 내용이 너무 과하게 되면 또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게 되는 뭐 그런 또 여러 가지 양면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지정 기록물을 많이 지정했나요?
그게 아니라 이제 이명박 대통령은 비밀 기록을 단 한 건도 남기지 않고 이걸 지정 기록물로 다 묶었습니다.
전부 다?
네.
하하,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비밀 기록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위공직자는 반드시 봐야 되는 기록이라고.
예, 예. 예.
근데 고위공직자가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생산됐던 비밀 기록을 한 건도 못 보게 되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한 건도 지정을 못하고 파면된 거죠.
대통령 기록물을 지정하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법대로는 하면 팔월 이십오일부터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파면됐기 때문에 그런 권한을 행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예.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제 국가기록원에서는 이게 지금 뭐 황교안 이제 권한 대행에게 지정 권한이 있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
음.
그 저희 기록학계에서는 이 대통령 지정 권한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 본인에게만 있다고 이렇게 저희는 이제 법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
더 중요한 것은 파면되신 분이 어떤 뭐 범죄나 아니면 비리 또 헌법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이 파면되신 분이 이 대통령 기록물을 지정하게 되면 어, 황교안 총리가 만약에 지정하게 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그 파면당한 신분만 나중에 그 기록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 그러네요.
어, 예, 그래서 이게 이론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어.
예를 들면 공무원이 어떤 비리를 저질러서 파면이 됐는데 만약 자기가 생산한 기록을 자기만 볼 수 있다고 한다고 하면 누가 외부에서 그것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음.
오히려 못 보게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런 비리에 대해서 밝히기 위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는 탄핵의 경우 어떻게 한다는 내용은 없군요.
불행하게도 제가 탄핵이 된다고 <laughs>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은 이천칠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아,
예, 근데 이 법이라는 것이 어떤 상황을 다 가정하고 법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노무현 정부.
근데 저희가 이 법을 처음 만들 때 이 파면을 사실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도 이건, 이건 좀 미비점인 게 확실합니다.
아, 굉장히 미비점이죠. 예, 그런 면에서 좀 저희 기록학계에서도 이건 좀 저희가 좀 부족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시급히 보완해서 법 개정을 이건 해야 될 과제가 되는데, 어쨌든 현재 그 황교안 권한대행도 자신이 대통령 지정 기록물을 지정하겠다라는 입장인가요?
네. 뭐 국가기록원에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지금 국가기록원에서 그것을 보도자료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리실에서는 만약에 국가기록원을 그렇게 해석한다면 자기들 그렇게 하겠다 그런 입장인 것이죠.
음. 근데 직접 본인이 생산한 기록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 대통령 지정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건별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서 한 장 한 장별로 이게 좀 중요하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문서라는 게 보통 몇십만 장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볼 수가 없단 말이죠.
예. 예.
근데 외부에서 그렇게 되면 과도하게 지정하게 됩니다. 만약에 세월호라는 말이 붙어있는 모든 대통령 기록에 대해서 지정 기록을 지정해버리면 어, 앞으로는 세월호 관련돼서는 십오 년에서 삼십 년 동안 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예, 예. 음. 네.
네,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아까 법적 미비점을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그 알권리연구센터 측에서 보실 때는 이것처럼 파면됐을 경우는 아예 지정기록물 지정 권한 같은 걸 없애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지금 없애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법, 지금 현재 법으로 봐도 지금 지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게 되는 것이고요.
음.
그러면 이걸 그대로 이관해야 되느냐? 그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게 이제 법을 이제 강병원 의원 같은 분들은 이렇게 파면되거나 고리가 될 때 즉각 대통령 기록관이나 또 아니면 대통령 기록관리 생산기관에서 그 정보 목록을 생산을 만들어서 즉각 이관을 하자 이런 법안을 만들었는데요.
음.
지금은 아예 그런 이제 법안 자체가 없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관에서 그 기록을 지금 가져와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검찰에서 또 증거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대로 놔둬야 되는 것인지 굉장히 좀 그런 면에서 해석의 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정기록물, 비밀기록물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만 또 하나가 중요한 문제가 지금 방금 언급하신 형사상 피의자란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저희가 지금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그저께 이제 확정이 됐단 말이죠. 그 몇 개월 동안 사실 그 기록을 파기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파면된 이후에도 이틀 동안이나 더 이제 머물렀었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 자기가 일반인들도 생각해 보면 자기 범죄의 증거 자료가 거기 쌓여 있는데 그것을 그대로 두고 보존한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 이틀 동안 어, 외부에서 지금 대통령 기록을 파기하거나 서버를 뭐 디가우징하거나 또 아니면 이런 것들을 좀 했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의혹을 지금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비전자 기록입니다. 만약에 수첩 같은 것들을 이렇게 써놓거나 특히 뭐 안종범 씨 수첩이 청와, 예, 청와대에 많이 보관돼 있다고 지금 얘기했거든요.
예, 예, 예. 업무 수첩, 음,
근데 그런 기록들은 보통은 이제 전자 비전자 기록 목록을 만들어서 이런 기록들을 이제 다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수첩을 만약에 그냥 없애버리면 외부에서도 파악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그렇게 그 기간 동안, 탄핵 소추 기간 동안 내지는 파면 확정되고 이틀 동안에 이것저것 예를 들어서 기록을 훼손했다.
네. 네. 네.
그럼 그건 처벌받는 대상인가요?
네, 그 만약에 그게 밝혀지게 되면 우리나라 대통령 기록물법상에는 기록을 무단으로 파기할 경우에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법 이제 형량이 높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외에다 반출하는 경우에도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고요.
음,
만약에 본인이 이제 은닉을 하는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법안은 굉장히 엄격하게 돼 있습니다만 그것을 외부에서 발견하거나 이렇게 그 증거를 확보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법안으로 처벌받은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글쎄요. 지금 뭐 청와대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에스엔에스 계정을 모두 삭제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보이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이런 에스엔에스 계정과 거기 올라와 있는 글이나 이런 것들도 다 대통령 기록물에 한한 건가요?
네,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는 사례가 많지 않아서 사실 그런 기록들을 파기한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미국 사례를 이제 한번 들어보면 지금 연방의회 하원의 정부개혁감독위원회라는 데서 지금 트럼프가 지금 자기 트위터를 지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 트위터 메시지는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강조했고요. 그래서 이 위원회, 이제 이 위원회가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 메시지를 삭제한다면 앞으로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으로 고발을 하겠다.
음.
지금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례는 굉장히 좀 좋은 우리나라에 적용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그러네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그게 박근혜 대통령 개인 돈으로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계정이나 이런 관리할 때도 직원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국가 공금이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임의로 그 기록을 파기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거는 기록 파기한 흔적이 다 남죠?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파기했다고 흔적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건, 이건 추적하면은 그 처벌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예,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이제 그 트위터나 이런 것들도 대통령 기록의 범주 안에 든다고 검찰이 해석한다면 지금 즉시 바로 처벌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 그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검찰의 압수수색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또 대통령 기록관이 어떤 입장을 뭐 일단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권리가 있다라는 식의 입장을 밝혔습니다만 또 이런 알 권리 학회 같은 데서 반발 성명을 냈단 말이에요.
네. 네.
또 어떤 입장을 보일지 좀 애매하고 총리실은 어떻게 나올지도 애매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전진한 소장이 좀 해법을 줘보세요.
네.
어떻게 이걸 가장 좋은 방법입니까?
저는 지금 이 해법은 대통령 기록관에서도 해법이 아니고요. 여야가 사실 특별위원회 같은 것을 구성해서 예, 이 여야가 이 기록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합의를 먼저 봐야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이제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 기록을 우선 그 레코드 프리즈라고 그러는데요. 외국에서는 기록 동결 조치라고 그럽니다.
예, 예,
이게 미국이나 호주에서 다 존재하는 제도입니다.
예,
우선 그 기록이 훼손되지 않도록 이렇게 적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
지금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이 대통령 기록이 굉장히 엉망으로 관리가 됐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요번에 헌법재판소에서도 어, 헌법 위반으로 최순실 씨한테 계속 비밀 기록이나 예, 이런 거를 연설문을 유출한 것이 제 탄핵의 첫 번째 이유였거든요.
넘어갔죠? 그래요.
예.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대통령 기록을 외부로 유출하려면요, 그 디알엠이라고 그러는데 문서 보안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그걸 해제해야 돼요.
예.
그건 총무비서관도 해야 되고 그 아래 전산 관련된 직원들이 다 그 도, 그 동원이 돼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유출한 것이 단순히 한두 명이 지금 적용된 것이 아니라 아주 조직적이고 아주 많이 이렇게 공모가 됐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이 대통령 기록 관리가 굉장히 엉망으로 지금 관리가 되고 있다는 것을 저희는 벌써 그런 것들을 이제 감으로 잡고 있는 것이죠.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다 조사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선 여야 특별위원회에서 특별법 만들어 가자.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관리할지 거기서 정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입법 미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은 기록 동결 조치부터 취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국여야의 특별법에서 어떤 어떤 방식으로 관리하자라는 게 나온 후에 가서야 분류 등등에 시작하자.
네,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요.
네.
그 사이에 검찰의 압수수색은요.
압수수색도 해야죠. 네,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동안은 이 대통령 기록이 먼저냐 검찰의 압수수색이 먼저냐 이게 이제 또 사실 여러 가지 또 전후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검찰에서도 특수기록관이라는 것이 있어서 압수, 압수수색을 한 기록들은 사실상 검찰에서 보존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원본을 가져가면 안 되고 사실 그런 걸 복사하거나 또 대부분의 생산 기록들이 전자기록이기 때문에 뭐 압수수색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제가 볼 때는 뭐 복사본을 가져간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얼마든지 양쪽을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검찰도 그렇게 복사해서 가져간 것을 외부로 유출하지 않도록 하고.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그게 재판 과정에 쓰이게 되면 유출이 안 될 수가 없을 텐데요.
네, 재판 과정에서는 뭐 개인정보나 또 근데 대통령 지정 기록물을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제 주장으로는 그것을 뭐 재판에 쓴다고 해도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기존의 청와대는 계속해서 그와 같은 비밀 자료, 국가 안보에 관련된 자료, 뭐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 될 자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압수수색 안 된다, 이런 입장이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국가안보와 관련된 자료는 뭐 만약에 압수수색을 한다거나 또 이런 것들이 그런 좀 위험성이 있다면 국정원에 문의를 해서 검찰에서 그런 것에 협의를 받을 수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은 국정원에서 대부분 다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전진한 소장의 아이디어, 여야가 특별위원회 만들어서 특별법에서 이 관리 절차를 만들자라고 하는 아이디어가 처음에 딱 듣을 때는 아, 정말 그것밖에 방법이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갑자기 현실적으로 들어가 보니까요.
네. 네. 네.
이제 불과 오십여일 있으면 새 대통령이 바로 취임입니다.
네.
대선 끝나자마자 취임이잖아요.
네.
청와대 들어가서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 그 사이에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걸 다 할 수 있을까요? 여야가?
근데 뭐 예를 들면 아니, 그 꼭 그 기간 내에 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걸 못하면 어떡합니까?
우선 지금 청와대에서 대통령 기록 관리가 어떻게 됐는지 현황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뭐 제보에 따르면 지금 뭐 전자기록으로 거의 관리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종이 기록들은 거의 남아있지 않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거의 없겠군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우선 현황 파악을 한 다음에 여야가 뭐 여러 가지 보완 서약을 한 다음에 그런 기록들을 먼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예, 예.
지금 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사실 뭐 생산 현황 통보나 이런 것들을 대통령 기록관이 하게 돼 있는데 대, 그걸 대통령 기록물법상 그 형태대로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아하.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외부에서 지금 우려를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현황 파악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것을 먼저 대통령 지정기록물로 지정해버리면 그런 현황 파악조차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차 못하니까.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는 황교안 권한대행이 대다수 자료를 그냥 지정해버리는 것, 이건 막아야 된다.
네. 네. 예, 그러려면, 그걸 해제하려면 이제 뭐 국회 이백 명 국회의원들의 동의와 아니면 고등법원의 영장을 받아야 되거든요.
음.
그것도 한 건 건건 받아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저는 우선 이 여야가 이런 것들을 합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대선 준비에 한참 바쁜 발걸음들을 떼고 있는 각 정당인데 이 문제도 꼭 신경 좀 쓰셔라.
네, 그렇습니다.
써야만 할 문제다.
어, 반드시 써야 되고요. 이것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다음 정부가 아마 큰 곤란을 겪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오늘 여기까지 아주 중요한 지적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알권리연구센터의 전진한 소장이었습니다. 한 건도 지정을 못하고 파면된 거죠.
대통령 기록물을 지정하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법대로는 하면 팔월 이십오일부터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파면됐기 때문에 그런 권한을 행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제 국가기록원에서는 이게 지금 뭐 황교안 이제 권한 대행에게 지정 권한이 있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
음,
그 저희 기록학계에서는 이 대통령 지정 권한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 본인에게만 있다고 이렇게 저희는 이제 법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
더 중요한 것은 파면되신 분이 어떤 뭐 범죄나 아니면 비리 또 헌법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이 파면되신 분이 이 대통령 기록물을 지정하게 되면 어, 황교안 총리가 만약에 지정하게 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그 파면당한 신분만 나중에 그 기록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 그러네요.
어. 예, 그래서 이게 이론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어,
예를 들면 공무원이 어떤 비리를 저질러서 파면이 됐는데 만약 자기가 생산한 기록을 자기만 볼 수 있다고 한다고 하면 누가 외부에서 그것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음,
오히려 못 보게 해야 되는, 그래서 보는 사람들의 범위의 차이인 것이지 누군가 반드시 봐야 되는 것이고요.
예. 일 급 비밀, 이 급 비밀에 따라서 비밀 취급 인가받은 고위공직자는 볼 수 있는, 그렇게, 아하.
네, 그렇습니다. 네, 장관급, 차관급인데 지정기록물은 그것과 관계없이 지정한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굉장히 좀 그 보호 범위가 비밀 기록보다도 훨씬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럼 저 대통령 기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요 지정 기록물 부분이군요.
네, 지정기록물을 이제 너무 과하게 지정하게 되면 뭐 이명박 대통령 때 그런 논란이 좀 있었는데요.
음.
이게 이제 너무 외부에서는 알 수 없게 되고 또 그 내용이 너무 과하게 되면 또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게 되는 뭐 그런 또 여러 가지 양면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지정 기록물을 많이 지정했나요?
그게 아니라 이제 이명박 대통령은 비밀 기록을 단 한 건도 남기지 않고 이걸 지정 기록물로 다 묶었습니다.
전부 다?
네.
하하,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비밀 기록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위공직자는 반드시 봐야 되는 기록이라고.
예, 예. 예.
근데 고위공직자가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생산됐던 비밀 기록을 한 건도 못 보게 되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예.
하게 됩니다. 예, 근데 지금은 탄핵이 됐기 때문에 그런 절차가 이제 아예, 아예 의미가 없어진 것이죠.
어, 시작조차 못한 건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 육 개월 동안 대통령이 주도해서 뭐는 뭐 무슨, 무슨 기록물, 무슨 기록물 어떤 게 있어요, 거기에?
예, 대통령 기록에는 우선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라는 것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비밀 기록, 그 다음에 정보공개법에 의해서 공개, 비공개 기록이 있습니다.
지정 기록물, 비밀. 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인데요.
예.
이것은 이제 대통령이 재임 기간 동안 생산한 기록들을 본인이 이제 이런 기록들은 좀 보호를 해달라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하게 되면 어, 최대 십오 년에서 삼십 년까지 이렇게 그 본인만 볼 수 있도록.
음. 아하. 예.
어, 예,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지정하게 되면 박근혜 대통령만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제도가 바로 대통령 지정기록 제도입니다.
본인만. 네. 그게 비밀 기록보다 또 더 비밀스러운 거게 되는군요.
비밀 기록은 고위공직자들은 반드시 봐야 되는 기록들입니다. 예, 왜냐하면 뭐 주, 주중관계, 주일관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음. 예.
예, 그런 비리에 대해서 밝히기 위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는 탄핵의 경우 어떻게 한다는 내용은 없군요.
불행하게도 제가 탄핵이 된다고 <laughs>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은 이천칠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아,
예, 근데 이 법이라는 것이 어떤 상황을 다 가정하고 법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노무현 정부.
근데 저희가 이 법을 처음 만들 때 이 파면을 사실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도 이건, 이건 좀 미비점인 게 확실합니다.
아, 굉장히 미비점이죠. 예, 그런 면에서 좀 저희 기록학계에서도 이건 좀 저희가 좀 부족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시급히 보완해서 법 개정을 이건 해야 될 과제가 되는데, 어쨌든 현재 그 황교안 권한대행도 자신이 대통령 지정 기록물을 지정하겠다라는 입장인가요?
네. 뭐 국가기록원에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지금 국가기록원에서 그것을 보도자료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리실에서는 만약에 국가기록을 그렇게 해석한다면 자기들 그렇게 하겠다 그런 입장인 것이죠.
음. 근데 직접 본인이 생산한 기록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 대통령 지정기록이라.
어제 청와대를 떠났죠. 그런데 그 기간 청와대에 남아있는 기록물 파기가 혹시 목적 아니었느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습니다. 자, 더 이게 중요한 문제가 정상적으로 퇴임한 대통령이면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 의해서 차근차근 절차를 밟으면 됩니다만 현재 박 전 대통령은 피의자라서 이 기록물들이 이 검찰 수사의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되기 때문에 더 민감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 문제 어떻게 봐야 할지 전문가를 한번 초대했습니다. 알권리연구센터의 전진한 소장이세요. 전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현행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 의하면 정상적으로 퇴임했다고 치고 말이죠.
네.
현재 이제 대통령직에 있다가 전직 대통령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현 청와대에 남아있는 기록을 우선 분류부터 해야 되는 거죠.
예, 만약에 정상적인 이제 퇴임을 하셨다면, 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퇴임 직전 육 개월 전부터요, 준비를 하기 시작해서 그 완료를 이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이렇게.
음. 예.